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논문은 RecSSD Near Data Processing for Solid State Drive Based Recommendation Inference라는 논문입니다. ASPLOS 2021년에 발표된 논문입니다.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background입니다. Recommendation 알고리즘은 소셜미디어나 영상과 같은 엔터테인먼트, 이커머스, 검색 등 인터넷 서비스 여러 곳에서 활용 중입니다. 현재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recommend 알고리즘은 딥러닝 기반으로 한 방법을 사용하여 구현되고 있고, 논문에 따르면 이런 recommendation 알고리즘 시스템은 데이터 센터에서 사용하는 AI training과 inference에 매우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Recommendation 알고리즘의 가장 중요한 요구사항은 real-time response이고, 이를 위해 보다 효과적이고 scalable한 구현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아래 그림은 페이스북에서 현재 사용 중인 딥러닝 기반의 recommendation 알고리즘 시스템인 DLRM에 대한 간단한 시스템 아키텍처입니다. 인풋으로 들어오는 데이터는 dense feature와 sparse feature로 나눌 수 있습니다. Dense feature는 나이, 가격, 연봉과 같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데이터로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데이터가 벡터에 거의 가득 차 있는 형태의 데이터입니다. 이러한 데이터는 바로 bottom MLP로 넘어가서 연산을 수행하게 됩니다. 반면 sparse feature는 단어처럼 벡터의 데이터가 거의 비어있는 데이터고, 이 데이터는 성별, 연령대와 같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다른 데이터들과의 연관성을 나타내는 데이터입니다. 입력받은 sparse feature들은 여러 embedding table들과 gather aggregate 하는 것을 반복하여 데이터를 가공한 후에 MLP에 넣어 연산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아키텍처에서 각 단계별로 bottleneck이 되는 포인트가 조금씩 다른데요. 아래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인풋 데이터들은 메모리 capacity에 dominant하고, embedding table을 찾아오고 gather aggregate 하는 것은 메모리 bandwidth에 dominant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러한 작업들을 위해 데이터 센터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embedding table들을 D램에 올려놓고 이를 CPU가 연산하는 방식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embedding table operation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embedding table의 용량은 적게는 수십 기가에서 실제 데이터 센터에서 사용하는 용량은 수테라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풋으로 들어오는 벡터가 sparse하기 때문에 불규칙하게 작은 embedding 벡터의 액세스가 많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딥러닝 workload에 비해 작은 computation을 사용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로 인해 논문의 저자들은 recommendation 알고리즘 시스템을 SSD를 이용한 near data processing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먼저 embedding table의 크기가 매우 크다는 특징에서 D램보다 상대적으로 비트당 가격이 낮은 SSD를 사용하는 것이 적절할 것이고, 연산이 다른 딥러닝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강력한 CPU 파워가 필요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Recommendation 알고리즘 시스템에서 SSD base 시스템의 활용 가능성을 확인해 보기 위해 저자들은 다음과 같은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embedding table을 SSD에 두고 embedding table operation에서 많이 사용되는 operation 중 하나인 sparse length sum operation을 이용하여 단위 성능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당연하게도 모든 batch size에서 SSD를 base로 한 시스템이 D램을 base로 사용하는 시스템에 비해 성능이 느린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저자들은 여러 embedding table들이 PCI 인터페이스를 통해 여러 번 전송돼야 되기 때문에 하는 overhead가 너무 커서 SSD based로 한 시스템의 성능이 떨어진다고 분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단일 operation에 대한 성능이 아니고 end-to-end 성능에 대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논문에서는 현재 널리 사용되고 있는 recommendation 모델을 두 가지로 분류했습니다. 먼저 MLP 연산에 보다 dominant한 모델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델들은 실행 시간의 대부분이 매트릭스 연산에 주로 사용하는 모델들입니다. 이러한 모델들은 아래에 같이 있고, 그리고 대부분의 시간을 embedding table operation에 사용하는 모델들이 있습니다. 아래 그래프에서 보시면 D램 base 시스템과 SSD base 시스템의 성능을 비교한 그래프인데, 방금 보셨던 것과 같이 단일 operation 성능에 비해서 end-to-end 성능의 경우 SSD base 시스템이 크게 떨어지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특히 MLP dominant한 모델들의 경우에는 D램 base 성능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자들은 이 실험 결과들을 바탕으로 SSD base 시스템의 성능을 조금만 개선한다면 SSD가 D램에 비해 더 큰 용량을 가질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recommendation 알고리즘을 사용하는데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저자들은 embedding table의 액세스 패턴을 확인해 보기 위해 페이지 사이즈별로 hit count가 얼마나 되는지에 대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아래 그래프에서 X축은 실제 workload를 돌리면서 접근한 페이지 수를 나타내고 Y축은 캐시 hit count에 대한 normalize한 누적 그래프입니다. 그래프에서 볼 수 있듯이 최초 수백 개의 페이지를 접근할 때 전체 캐시 hit count 중 대략 30% 정도의 캐시 hit이 발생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를 통해서 몇 개의 적은 hot memory region만을 사용한다는 것을 저자들은 관찰하였습니다. 또한 캐시 사이즈를 늘려가면서 hit rate에 대한 실험을 진행하였는데, 이 세 개 다른 그래프들은 서로 다른 모델들을 의미하고 모델별로 hit ratio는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대략 16메가 정도의 캐시 사이즈를 가지고 있으면 50% 이상의 cache hit rate를 발생시킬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SSD에는 작은 D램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캐시를 구현하는데 적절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앞서 살펴본 두 개의 실험 결과에서 볼 수 있듯이 recommendation 알고리즘에서는 작은 영역의 페이지를 핫하게 사용한다는 점, 그리고 16메가 정도의 작은 용량의 캐시로도 충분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을 통해서 SSD의 작은 D램 용량으로도 캐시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이런 앞선 실험 결과들을 통해 저자들은 recommendation 알고리즘 시스템에서 SSD를 보다 잘 활용할 수 있도록 RecSSD라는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RecSSD는 PCI를 통해 전송되는 불필요한 데이터를 줄이고 유용한 데이터만 모아서 전송합니다. 또한 호스트 드라이브 stack에서의 command 수를 줄여서 command와 컨트롤 overhead를 줄이도록 합니다. 이를 위해서 recommendation inference에서 많이 사용되는 operation 중 하나인 sparse length sum operation을 FTL로 offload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RecSSD는 아래와 같은 플랫폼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SSD는 Cosmos Plus Open SSD를 사용하였고 NVMe 드라이버는 Micron uNVMe라는 드라이버를 사용하여서 NVMe command 중 read write command를 수정하였습니다. Read write command에서 사용되지 않는 비트 하나를 사용해서 이것이 SLS operation인지 아니면 일반적인 read write operation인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드라이버를 수정하였고, recommendation 시스템의 경우 Caffe2를 이용한 Deep REC Infra라는 framework를 사용하였습니다. RecSSD가 성능 최적화를 하기 위해 추가한 사항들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호스트 단에서는 sparse length sum operation을 위해 multi-threading과 pipeline을 이용합니다. Thread를 device의 IO queue 개수만큼 두어서 성능을 최대한 끌어올리고 또한 inference operation과 IO operation을 적절히 pipelining하여 성능 최적화를 하였습니다. 또한 호스트 D램의 캐시를 사용합니다. 호스트 side의 D램을 사용해서 일부 embedding 테이블을 caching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SSD side의 D램 caching을 제공합니다. 앞서 살펴본 것과 같이 16메가의 적은 D램 사이즈로도 50% 이상의 cache hit을 낼 수 있기 때문에 SSD 내의 D램을 캐시로 일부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하지만 SSD 캐시의 경우 복잡한 LRU 캐시를 구현하기 힘들기 때문에 단순한 형태의 direct mapped 형태의 캐시로 구현하였다고 합니다.
RecSSD FTL 디자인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recommendation inference에 많이 사용되는 operation 중 하나인 sparse length sum을 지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기존의 FTL scheduler 위에 이를 위한 scheduling layer를 따로 추가하였습니다. 그리고 SLS request가 들어오게 되면 각각의 request들을 entry로 구성하여 관리하게 되는데 이 entry를 관리하기 위해서 다섯 가지의 자료 구조를 새로 추가하였습니다. 먼저 input config는 호스트로 전달받은 SLS operation에 대한 정보를 담게 됩니다. Status는 entry가 처리되면서 reformat되는 정보나 처리되고 있는 과정에 대한 상태를 표시하는 자료 구조이고 SLS를 처리하면서 flash read가 필요한 경우에는 pending flash read request라는 queue를 이용해서 이 queue에 담게 됩니다. 이 queue에 담게 되면은 기존의 FTL scheduler가 flash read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고 FTL scheduler를 통해 flash read를 하게 됩니다. 또한 호스트가 연산의 결과를 요청한 경우 이 요청이 완료될 때까지 담고 있는 pending host page request라는 queue를 가지고 있고 마지막으로 operation 결과를 저장해주는 result scratchpad라는 자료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RecSSD가 SLS operation을 처리하는 과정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호스트가 device로 NVMe write command를 이용해서 SLS 연산을 수행할 embedding들을 담아 SSD로 보내게 됩니다. SSD의 SLS scheduler는 이를 parsing해서 먼저 SSD side에 있는 embedding caching을 확인하고 이 캐시에 만약 데이터가 있으면 바로 연산을 처리하고 데이터가 없으면 pending flash page request라는 queue에 담게 됩니다. 이 queue에 담아진 request들은 기존 FTL scheduler들이 돌면서 flash read 동작을 하여 read 데이터를 가져오게 됩니다. 호스트는 SLS operation의 결과를 받기 위해 NVMe read command를 이용하여 SSD의 데이터 결과를 요청하게 되고 operation이 끝날 때까지 pending host page request라는 queue에 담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 결과가 끝나게 되면 SSD는 호스트에게 결과를 전송하게 됩니다. 여기서의 모든 과정들은 다 parallel하게 동작할 수 있고 만약 호스트가 SLS operation에 대한 결과를 요청을 했지만 요청이 끝나지 않았을 경우 이 queue에서 기다리게 되고 요청이 끝나는 대로 SSD는 바로 결과를 전송하게 됩니다. Host side DRAM 캐시의 경우 SSD로부터 embedding table을 가져오는 구조가 아니고 SLS 결과 연산을 모두 수행한 결과만 가져온 형태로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의 DRAM caching 형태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자들은 앞선 실험 결과 중에서 처음 수백 페이지를 사용할 때 이미 전체 캐시의 30% 이상이 발생하는 것을 착안해서 host side DRAM 캐시는 static partition을 사용하여 구현하는 방식으로 구현하였습니다.
앞서 살펴본 디자인으로 구현된 RecSSD를 사용하여 실험을 진행한 실험입니다. 실험 환경은 아래와 같은 환경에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먼저 Caffe2에서 제공하는 sparse length sum operation에 대한 단위 성능을 평가한 실험입니다. 총 4가지 케이스에 대한 실험을 진행하였는데, 먼저 SEQ는 embedding table을 sequential하게 접근하는 경우, STR은 embedding table을 랜덤하게 액세스하는 경우입니다. SSD는 아무 구현을 넣지 않은 단순한 SSD에 embedding table을 둔 경우를 baseline으로 삼았고, NDP는 논문에서 제안하는 RecSSD입니다. 이 그래프에서 볼 수 있듯이 sequential한 패턴의 경우에는 모든 경우에서 baseline의 성능이 조금 더 우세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random access의 경우에서는 논문에서 제안한 RecSSD의 성능이 훨씬 좋은 것을 알 수 있는데, 이것에 대한 저자들의 분석은 sequential한 패턴의 경우 cache hit ratio나 플래시에 다녀와야 하는 빈도가 RecSSD와 기존 baseline의 빈도가 비슷한데, baseline의 경우 CPU의 강력한 CPU를 이용해 연산을 수행하는 반면 RecSSD의 경우 SSD 컨트롤러에 있는 SSD에 있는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연산을 수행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성능이 떨어지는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데이터 센터에서의 workload는 sequential한 패턴보다는 랜덤한 패턴이 훨씬 많기 때문에 RecSSD의 성능의 실효성이 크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embedding table operation에 대한 성능 검증을 위해 end-to-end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앞서 실험했었던 8개의 모델에 대해서 실험을 하였고, baseline은 역시 SSD base 시스템입니다. 앞선 실험 결과들에서 상대적으로 성능이 낮았던 embedding dominant한 모델들에서 성능이 최대 7배 정도 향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성능이 좋아진 RM1, RM2, RM3에 대한 상세한 실험을 진행하였는데요. 성능의 baseline은 LRU D램 캐시를 사용하는 SSD based의 시스템이고, 이 여기서 나오는 K 값이 작을수록 데이터 간의 locality가 큰 것을 의미하고 K 값이 클수록 locality가 작은 것을 의미합니다. 먼저 위에 세 개의 표에서 볼 수 있듯이 위에 세 개의 표에서는 RecSSD 시스템에서 host side D램 캐시를 사용하지 않고 SSD side의 D램 캐시만 사용한 경우입니다.
K 값이 작아서 locality가 좋은 경우에는 단순히 direct mapped 캐시를 사용한 RecSSD가 LRU 캐시에 비해서 캐시 히트율이 상당히 낮아서 성능이 떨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K 값이 큰 경우에는 locality가 떨어져도 RecSSD의 성능이 상대적으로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SSD side D램 캐시와 SLS operation의 가능성을 충분히 확인하였다고 저자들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아래의 세 개의 그래프는 host side의 D램 캐시까지 같이 이용한 경우인데요. 이 경우에도 역시 locality가 높은 workload에서는 성능이 낮은 경향이 있지만 locality가 낮은 케이스에서는 성능이 평형 양상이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자들은 데이터 locality에 따라 기존 D램 base 시스템과 논문에서 제안한 RecSSD 시스템을 적절히 변경해 가면서 쓰면은 보다 효과적인 성능을 낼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RecSSD는 key embedding table의 연산을 offload하여 데이터 커뮤니케이션의 overhead를 줄이고 SSD internal bandwidth를 높였습니다. 또한 host side와 SSD side의 caching을 통해서 embedding table operation 퍼포먼스를 높이는 데 성공하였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